안녕하세요, 김대균입니다. 휴일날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이 공휴일이에요. 그런데 어, 학원에 나와봤습니다. 우리 집에서 학원의 거리가 삼백팔십 미터입니다. 삼백팔십 미터. 걸어서 오기에 딱 좋은데, 어, 이 건물을 제가 샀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학원을 만들어 놓고 가끔 자주 와야 돼요. 여러분, 땅도 이렇게 사놓고 자주 봐야 값이 오른다, 이런 옛날 어르신들의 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집이나 이런 건물 이런 거는 자주 또 보면서 서로 친해져야, 아, 그래야 또 건물값도 오르고 또 재밌게 가는 거죠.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재밌는 걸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해요. 아프리카 티비에 제가 베스트 비제이가 됐죠. 그래서, 어, 덕분에 이 여러 촬영이 영구 보존돼요. 그래서 제 이름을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동영상이 아래 쫙 떠요. 근데 토익 공부가 조회수가 제일 높고 요즘에 영문법이 이제 조회수가 많이 높아졌어요. 그런데 왜 제 먹방은 안 보는 거야? 어? 제가 이렇게 통통하게 살쪄가면서, 어? 맛있는 거 정말 남이 안 가본 데까지 많이 이렇게 개척해가면서 찍는데 안 보대. 그냥 뭐 혼자 이십 인분 드시는 그런 아주 최고 그 아프리카 비제이 그런 분들 계시지만 또 나름 저도 색깔이 있으니까 먹방이나 여행방송 재밌게 봐주세요. 제가 이제 강원도 아니면 또 다른 지역들 가면서 또 전국에 제가 어, 토익이랑 관련해서 보통 이제 요즘에 성공 특강도 있지만 전국 투어가 있어요. 그러면 지방에서 불러주시면 거기 담당자분에게 부탁해서, 어, 이 지역 맛집이 어디 있을까요? 이렇게 물어봐서, 어, 거기도 다니고 또 여행도, 어, 어디는 꼭 가보세요 하면은 물론 많이 알려졌지만은 그 중에도 그 현지인 추천, 현지인 추천 여행지나 맛집, 어, 이런 데를 다니는데 여러분이 안 봐주시면 이 너무 섭섭해. 어, 그 저, 어, 그 조회수는 막 오, 삼 이게 뭐야 이게. 어? 여러분 저 토익만 나보고 토익만 공부하래. 그럼 내가 뭐 토익만 공부하다 죽을 건가? 아, 그럼 안 돼요. 네, 우리 아버지 말씀도 있고, 네, 돌아가시면서 그, 너 인생 몇십 년 안 남았어. 즐겁게 살아. 여러분도 몇십 년 안 남았어요. 이제 즐겁게 사셔야 돼요. 물론 지금 취업이나 각종 그 승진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아요. 근데 저도 똑같아. 저는 스트레스가 없나? 그 학원 관리도 있고 강의 또 컨텐츠 개발해야 되고 또 새로운 것도 개-, 그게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. 아, 씨이오, 어, 그분 연봉이 몇 억이다를 부러워하지 말고요. 그분들 뭐 피를 말리고 생명을 줄여가면서 돈 버는 거예요. 그게 그렇게 쉬운 거 아니거든요. 그럴 때 그래도 그 나름 와중에 생명을 연장시키는 방법이 뭘까요?
즐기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시간 나면 도망다녀요. 이, 그 여기도 왔다가, 아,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로 나만의 아지트가 있어. 강릉에도 있고, 예, 속초에도 있어요. 이 나만 딱 가서 조용히 공부할 수도 있고, 또 조용히 또, 아, 손님으로서 또, 아, 그 사장님들이 저를 친근하게 편하게 해주시는 곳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데 가가지고 공부하면 또 잘 돼요. 영문법도요, 그런 데서 이렇게 치니까 이게 결과가 좀 유쾌하고 알차게 나오는 거예요. 계속, 어, 골방에 처박혀서 썼다, 어, 처절하게 쓰다 죽었다, 아무도 안 알아줘요, 요즘에. 근데 그런 거보다는 기왕이면 바다 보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렇게 찍어나간 그 김대균의 여행 방송도 잘 보시고요. 어, 제가 방향을 그렇게 잡은 게 일과, 아, 그리고 또 노는 것에 조화예요. 근데 그런 조화 가운데 계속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려고 오래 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덕분에 또 이제 새로운 분야 김대균 영문법도 하게 되고, 이비에스 에프엠 김대균 토익킹도 꾸준히 하게 되고, 김대균 어학원에 이제 토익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또 영문법 분야도 새로 우리 학원에서 만들어 나갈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도 있는 여건에서 즐겁게 사시고, 그리고 또 자기 일에 성공해 나가시기를 빌겠습니다. 즐기는 자 이길 사람 없다 그러잖아요. 자기 일을 즐기면서 또 이렇게 행복하게 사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. 그리고 허송세월하지 마세요. 여러분이 대강 산 하루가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살고 싶은 하루였습니다. 어, 지금 병들어 돌아가시려는 그런 분들에게 하루가 얼마나 소중합니까? 이제 그걸 의식하세요. 여러분도 얼마 안 남았어요. 예, 곧 그런 때가 오니까 하루하루 즐겁게 감사하면서 기쁘게 사시고, 혹시 또 마음이 또 동하시면, 아, 교회 가도 좋습니다. 예, 저는 이제 하나님, 예수님 믿고 더 잘 살게 됐는데요. 여러분도 저, 어, 가까운 교회도 가보고 성경도 잠언이랑 시편, 어, 제 선배님이 말씀하셨던 건데 잠언이랑 시편은 읽어주시면 참 좋아요. 그리고 요한복음도 좋습니다. 아, 그런 것도, 아, 참 좋은 데니까 뭐 종교에 상관없이 한번 읽어보세요. 그럴 때 참 저는 무척 행복하고 머리도 지혜로워진 게 그 잠언 전도서 덕분이 아닌가. 또, 아, 그런 책, 성경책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저도 오늘 즐겁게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